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광천김 에코 파래 김, 신선한 풍미 가득 9,890원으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김치, 반찬과 찰떡궁합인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달콤한 국내산 꿀고구마 1.8kg 한 봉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신선함 가득한 꿀고구마를 지금 바로 9,290원에 득템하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찾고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상큼함이 가득한 넛츠데이 건살구를 만나보세요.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프레시컷 과일입니다. 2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신선한 국내산 1등 급냉장 뒷다리살 찌개용 400g 3팩을 14,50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양으로 맛있는 찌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1위입니다. 국산콩으로 만든 한미 완전두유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설탕은 빼고 건강함만 가득 담았습니다. 지금 바로 39% 할인된 가격.